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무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딴따단 딴딴딴. 자, 들고 왔는데요. 정사각형이죠. 여기에 저희 홍은주 꽃예술원에서 제작했다는 스티커와 리본을 이렇게 붙였죠. 자, 여기에 이제 꽃을 꽂아도 되고요. 또 이렇게 요즘 화분이 아주 예쁜 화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허니쿠션지로 해서 포장을 하나하나 합니다. 자, 허니쿠션지는 이렇게 A4 용지로 나와 있죠. 이렇게 A4 용지로. 그리고 두루마기로 해서 롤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피면은 이렇게 딱 되죠. 이렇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죠? 제가 저희 유튜브 초반에 보시면 이 허니쿠션지로 다양하게 활용하는 뭐 꽃다발이라든지 포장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제가 올려놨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한 것이 바로 씨클라멘을 포장을 했습니다. 자, 씨클라멘을 포장을 해서요. 가죽끈으로 묶은 다음에 이렇게 앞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랑코에가 요즘 아주 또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별꽃 모양으로 피죠, 가랑코에가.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또 허니쿠션지로 포장을 해서 이렇게 앞에 놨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할 때 이렇게 겨울에 아니면 가을이든 여름이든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콤비네이션으로 해서 꽃을 주면 아주 좋아하시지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국화인데요. 소국화 화분입니다. 허니 쿠션지로 포장을 해서 이거는 보면은 보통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피는데 여기는 두 가지 색이 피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예쁘죠. 하나의 화분에 두 가지의 컬러가 들어있는 소국화 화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서 이렇게 또 뒤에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높낮이의 변화가 있지요. 커피를 드신 다음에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에 블랙 오아시스를, 저희는 이제 녹색보다는 블랙 오아시스가 훨씬 더 좋습니다. 커버링을 하지 않아도 별로 이렇게 이질감이 느껴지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그린 처리를 한 다음에 꽃을 꽂는 거죠. 그래서 포장지로 이렇게 지금 여기처럼 포장을 한 다음에 꽃을 꽂은 다음에 여기다 세팅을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물로 활용하는 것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꽃병처럼 꽂아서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꽃을 넣어 보겠는데요. 자, 장미꽃은 한 송이만 넣겠는데요. 보통 장미가 이렇게 한 송이가 피죠. 근데 요즘 장미 펴기가 아주 좋죠. 예, 이렇게 해서 장미를 피면 효과적이죠. 되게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장미를 피면 안 되죠. 왜냐하면 핀 거보다는 몽오리를 소비자들께서 많이 찾으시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장미를 더 펴서 하는 게 또 트렌드이고 유행입니다. 그래서 유행에 이렇게 조금 따라가는 것도 또 소비자들이 구매 욕구를 촉진시키는 그런 또 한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폈더니 꽃들이 엄청 커졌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한 송이를 딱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파리를 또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한 송이 이파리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 잎 소재들을 좀 질감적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도 놓고 뒤에도 놓고 옆에도 놓고 이렇게 해서 먼저 그린을 좀 물에 닿는 부분이 잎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놓고요. 또 이렇게 그냥 꽃병에다가 꽃을 꼽듯이 이렇게 놔주시면 꽃도 보고 화분들도 보고, 그래서 좀 이색적이고 다양한 이런 꽃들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들을 우리 꽃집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조금 해 놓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꽂으면 편하게 볼 수도 있고요. 또 꽃을 꽂고 싶으시면 이걸 또 꺼내서 꽃을 꽂아보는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고객분들이 꽃을 이렇게 즐기는 문화, 예쁘게 생활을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가면 좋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허니쿠션지를 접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끈으로, 가죽끈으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래서 가죽끈으로 이렇게 딱 묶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묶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지금 예쁘게 꽃이 이제 꽃병에 꽂혔죠. 그럼 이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씨클라멘과 생화, 리샨사스, 장미, 카네이션, 또 보라색 리샨사스를 포인트로 줬고요. 소국. 여기에 들어있는 색감들을 이렇게 해서 지금 넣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보았는데 예쁘죠? 그래서 요 꽃이 시들었다. 그럼 또 요만큼만 또 해서 생화를 컵에다 넣어서 해줘도 되죠. 그래서 꽃꽂이의 기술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에, 그죠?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에 꽃을 이렇게 넣어서 그냥 이렇게 딱 넣어 주셔도 되고, 그대로 테이블에 그냥 이거 하나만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뭔가 곁들이면 더 예쁘죠. 그래서 요 화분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화를 또 탁 넣어주면 훨씬 더 예쁘고 또 받는 분이 또 행복하겠죠. 이게 테이크아웃 잔을 꽃병처럼 활용을 해서 꽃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렇게 반려식물들과 포트 화분에 이렇게 딱 함께 콤비네이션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쁘시죠? 자, 이렇게 꽃 상자에, 종이 상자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나무 상자에 놓으시면 이렇게 꽃들과 함께 예쁘게 세팅이 되어서 보시는 분들이 아주 즐겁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요즘 나오는 이렇게 꽃들이 아주 예뻐요. 그래서 요 상자 안에 화분과 또 생화를 같이 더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일상에서 꽃을 이렇게 한번 즐겨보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